자, 32번 빈칸 문제거든요. 자, 보세요. 자, 이 글의 주제는 뭐지? Winning. 이긴다는 것. 너희들이 어딘가에서 1등을 해야 되고 이긴다는 것이 can be a double-edged sword in teaching character development. 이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Winning이라는 것은 뭐예요? Double-edged sword 하면 양날의 검이란 뜻이야. Sword가 칼이거든, 칼. 칼은 칼인데 그려볼게. 어, 이게 칼이야. 여기는 무디지. 여기는 무딘데 여기는 날카롭지. 그치? 그래서 양날의 검이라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좋은 점과 마이너스 안 좋은 점이 공존한다라는 뜻이야. 얘들아, 이기는 게 안 좋을 순 없잖아. 좋은 거잖아. 근데 그거 거기에는 또 뭐가 있다? 부정적인 면이 있다. 그게 double-edged sword거든요. 근데 어디에서야? 뭐를 가르칠 때? 인성, 캐릭터가 성격이거든요. 성격, 인성. 인성 개발을 가르칠 때, 즉 인성을 가르칠 때 플러스 마이너스 양날의 검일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리고 그러면 다시 winning이라는 게 양날의 검일 수 있어. 뭐를 가르칠 때? 인성을 가르칠 때. 그러면 인성이라는 것은 충분히 타고난 게 아니라 뭐다? Learned behavior라는 거야. 학습된 행동이라는 거야. 선천적인 게 아니라 학습된 행동이라는 거지. 그래서 그러면 얼마든지 배울 수 있는 거니까 누가 그 운동선수를 가르치는 코치가 계획을 잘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체계적으로 다 계획을 세워서 선수들을 되게 훌륭한 인성을 가진 사람으로 가르쳐야 된다가 이 글의 주제입니다. 맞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연구가 뭐 해왔어? Confirm 너무 중요하다. 이거 confirm 할 때 한번 써봐. Confirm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I를 확인하다, 확인하다라는 뜻이죠. 뭐라고? 확인하다. 근데 무슨 완료를 썼어? 현재 완료를 쓴 거 보니까 그동안 연구가 여러 번 이루어졌나 봐. 그지? 연구가 많이 확인을 하기를 접속사죠. 비교를 했는데 우선 less than을 한번 먼저 볼까? 비교인데 누구와 누구를 비교했어? 운동선수와 운동선수가 아닌 non이라는 건 아니잖아요. 일반인, 그죠? 운동선수와 운동선수가 아닌 일반인을 비교해 봤더니 운동선수가 더 뛰어나. 어떤 면에서? 도덕성 면에서. 한번 볼까? 운동선수가 be likely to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거든요. 덜 참여하는 경향이 있어. 어디에? 받아들일 수 없는 행동, 즉 어떤 예를 들어서 써봐. 반칙 같은 거, 규칙을 어기는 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니까 뭐 할 수 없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행위에 참여하는 가능성이 덜하더라. 누구보다? 그 일반인이 그러는 것보다. 선생님, 여기요 비교의 대상이 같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Be likely to 할 때 얘네들이 그러는 것보다 해서 요 are도 되게 중요합니다. 요거라고 같이 생각을 해 두셔야 돼. 자, 그러면 시험에서 학교 시험에서는 than 다음에 do 이렇게 해놓을 수 있어.
Do는 일반 동사를 대신 받는 거거든. 일반 동사가 아니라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요 be likely to를 여기에서 대신 받은 거기 때문에 요 are이라는 거 그냥 수업 시간에 또 설명할 거니까 요거 기억해 두세요. 요거 are에다 별표시 한번 해보세요. 자, 선수들과 일반인을 비교해 봤더니 안 좋은 그 unacceptable behavior 뭐죠? 받아들일 수 없는 행위, 우리가 절대 용서할 수 없는 행위를 덜 하더라. 누가? 선수가. 그치? 맞니? 하지만 그치? 접속사 따라서 접속사 표시 다 해보세요. 이거 접속사 너무 중요하죠? 네. 하지만 moral reasoning and good sporting behavior 뭐죠? 도덕적인 어떤 분별력, reasoning이 추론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분별력이라고 해볼게요. 도덕성, 도덕적 분별력, 그리고 훌륭한 어떤 뭐죠? 스포츠의 어떤 행위, 그러니까 이렇게 공정한 행위, 훌륭한 스포츠맨으로서의 어떤 행위는 seem to decline. 오, 안 좋은 얘기네. decline이 뭐지? decline은 줄어들다. 뭐니? Decrease, decrease 혹은 reduce 줄어든대. 그치? 뭐 하면서 선수들이 progress는 더 이렇게 발전하다, 진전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어디로 가면서? 더 높은 경쟁을 하는 스포츠 레벨로 가면서. 그러니까 경쟁이 더 세진, 그치? higher competitive level이라는 건 뭐예요? 경쟁이 더 심해지는 어떤 레벨로 발전을 하면서 이 도덕성이라든지 훌륭한 어떤 정정당당한 플레이가 줄어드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고 있어요. 알겠니? 이유가 뭘까? In part, 100%는 아니고 부분적으로 because of 뭐 때문에? 점차 강조, 늘어난 강조 때문에. 뭐를? 야, 너희들이 꼭 뭐 해야 돼? 이겨야 돼. winning을 해야 돼. 반드시 승리를 해야 돼. 라는 뭐 때문에? 강조 때문에. 그치? 다시 뭐라고? winning에 대한 emphasis. 여기 SIS 동그라미 쳐보세요. 강조란 뜻이야. 동사는 emphasize입니다. 이거 전치사 on이니까 뒤에 winning 이렇게 써요. 그쵸? 승리에 대한 너무나 늘어난 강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경쟁이 심해지면서 뭐 한대? 도덕적 판단이라든지 어떤 정정당당한 행위들 이런 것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인대요. 따라서 winning이라는 것은 winning이 절대 나쁜 게 아니고 플러스인데 이제 뭐가 된대요? Can be a double-edged sword. Sword가 뭐야? 칼이야, 칼. 칼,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 그 말은 이기는 게 좋은 거지만 아, 이제 마이너스적인 얘기를 하려고 그래. 안 좋은 것도 있다. 뭐를 가르칠 때? 인성 발달을 가르칠 때. 맞니? 자, 그래서 어떤 선수들은요. Some athlete, 어떤 선수들은 뭐 하고 싶어?
이기고 싶을 수도 있어. 아유, 어떤 선수가 아니라 all이다, all. 그지? 모든 선수들이 이기고 싶어 하지. 근데 아니다. 근데 그래도 정정당당한 학생 선수들이 있으니까 몇몇 선수들은 이기고 싶어, 너무 많이 이기고 싶어서 so that 하면 뭐예요? 여기가 원인이고 뒤에가 결과죠. 여기 and 등위 접속사 이렇게 한 다음에 거짓말하다, 속이다, 깨다 이거잖아요. 너무나 뭐 하고 싶어서, 이기고 싶어서, 너무 많이 이기고 싶어서 선수들이 거짓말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규칙, 팀 규칙을 깨기도 한대요. 그치? 선수들은 뭐예요? 얘들아, 봐봐. 다 반대 단어로 바꿔놓기 쉽다 그랬지? desirable 이거는 바람직한인데 앞에 un에다 동그라미 쳐보세요. 바람직하지 않은 어떤 행동, 인성, 특성을 키울 수 있어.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키울 수 있어. 근데 이게 주격 관계 대명사죠. 뭐 할 수 있는? can enhance. enhance는 뭐 하다야? 강화하다잖아. 그치? 그들의 능력, 뭐 할 수 있는 능력? 이길 수 있는 그들의 능력을, 그것도 근데 장기는 아니야. 뭐죠? short term이야. 너무 중요하죠? 단기간에. 에어컨 소리가 윙 하고 났지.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네. 자, 봐봐. 단기간에 이길 수 있는 능력을 up시킬 수 있는 바람직하지 않은, 그치, 그런 인성을 키워줄 수도 있다는 거야. 인성을 발전시킬 수도 있다는 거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우선 이기는 게 좋기는 하지만 그게 오래 못 가고 단기적이야. 우선 이기자고 반칙을 쓴다라는 거지. 그치? 그리고 여기 너무 중요한데요. 요번 고3 모의고사 문법은요. ability to win이 이게 여기 to 요게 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ability라는 뭐가 나왔어? 능력이라는 명사가 나왔고 to부정사가 뭐뭐 할 능력. 그래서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며준다고 해서 누구 역할을 했어? 형용사 역할을 했다. 그래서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이런 용어 모르더라도 뭐예요? 뭐뭐 할 능력에서 여기 to라는 것도 기억하세요. 다시, 몇몇 선수들은 바람직하지 않은 인성을 키웁니다. 근데 그 성격은 어떤 성격이야? 능력을 up시켜 주는데 뭐 하는 능력? 이기는 능력. 어, 여기까지만 보면 좋은 것 같지만 그게 장기가 아니라 뭐예요? 단기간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길 수 있는 능력을 up시켜 준대요. 하지만, 그치? 선수들이 접주동 여기 콤마 찍고요. 그치? 선수들이 resist 너무 중요하죠. 별표시 3개 하셔야 됩니다. 얘는 저항하다고, 얘는 꼭 누구랑 같이 바꿔놓는다 그랬어? assist. assist는 서로 돕는 거잖아. 근데 여기는 저항하다가 돼야 돼. 선수들이 뭐 할 때? temptation은 유혹이야. 아, 내가 반칙을 하고 싶어도 뭐 하고자 하는, 이기고자 하는 유혹에 저항할 때 어떻게 이겨? honesty야, dishonest야? honest는 정직한인데 여기는 dis잖아요. 그치? 어떤 방식으로? 부정직한 방식으로 이기고자 하는 뭐를? 유혹을. 이것도 이기고자 하는 유혹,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네요. 그죠? 이기고자 하는 유혹에 학생들이 저항할 때, 거부할 때, 그치? 학생들은 학생들이 아니라 선수들은 뭐 할 수 있어요? 키울 수 있어요. 긍정적인 성격 특성, 긍정적인 인성을 키울 수 있어요. 여기다 또 끊습니다. 인성은 인성, 인성인데 뭐죠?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이 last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last가 동사로는 지속되다예요. 지속시키다가 아니라 지속되다거든. 되다가 있으니까 마치 무슨 태 개념이야? 이 자체가 수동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무슨 동사? 자동사. 그래서 자동사는 뭐가 없는 거야? 목적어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is lasted 이렇게 여기가 traits니까 are로 바꿔 놓으시겠지? are lasted 이렇게 수동으로 바꾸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그냥 last예요. 평생 지속될 수 있는. 다시 last는 무슨 동사라서? 자동사라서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무슨 태가 안 돼? 수동태가 안 돼. 그쵸? 그래서 이렇게 돼야 돼요. 평생 지속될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인 성격 특성을 뭐 할 수 있다? 개발할 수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학교 선생님은 반대 단어로 바꿔놓는다고 했으니까 positive랑 같은 게 뭐예요? optimistic. 그쵸? optimistic. 이 단어로는 바꿔도 되는데 반대 단어가 뭐지? 시작. 부정적인 뭐지? negative. 또 뭐죠? Pessimistic 이런 식으로 바꿔놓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별 표시 하셔야 됩니다. 그쵸? 또 캐릭터라는 것은 인성, 성격, 또 뭐죠? 뭐 등장인물 이런 뜻도 있고 문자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인성, 성격으로 쓰였어요. 인성이라는 것은 학습된 행위입니다. 그러면 학습된이라는 거의 반대는 뭐예요? Natural이야. Natural. Natural이 뭔데? 이거는 뭐지? 자연적인, 그지? 자연적인. 자연적인이라는 건 뭐지? 타고난. 그럼 타고난은 뭐지? Inborn, 그죠? Inborn, 또 innate. 이런 타고난, 이런 걸로 바꾸시면 안 되는 거예요. 얘는 뭐 한 거야? 학습된 거야. 그러면 학습된 거라는 것은 후천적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nurture가 기르다거든. 그래서 nurtured로 바꾸면 괜찮아. 다시 learned는 학습된이라는 것은, 학습되었다라는 것은 후천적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뭘로도 바꾸실 수 있다. Nurtured 이렇게 바꿔놔도 it's okay. 하지만 inborn, innate, 타고난 이런 식으로 바꿔놓으시면 안 된다. 이런 거죠. 알겠죠? 인성이라는 것은 학습된 행위, 길러진 후천적 행위이고 따라서 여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묶어볼까요?
페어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정신, 그지? 정정당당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정신이 발전될 수 있습니다. 언제? 누가 힘을 써줘야 돼? 누가? 코치가. 뭐 할 때? 코치가 계획을 짜야 돼. 뭐를 가르치려고? 그러한 교훈. 그러한 교훈이 뭐죠? 이렇게 sense of fair play, 정정당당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그치? 할 수 있는 그런 교훈을 가르쳐 주는 거. 그것도 어떻게? 대충? 랜덤으로? 무작위로? 아니요. 뭐예요? Systematically. 뭐예요? 시스템이 체계 이거잖아. 체계적으로. 다시 성격은 학습되는 행위이고 그리고 뭐예요? 정정당당함이 그 공정한 페어 플레이 정신이 발전될 수 있어요. 단지 다만 조건이 뭐예요? 코치가 계획을 그러한 교훈을 가르치려고 계획을 체계적으로 잘 세울 때. 이해되니? 아, 그렇죠. 하나도 안 어렵죠. 쭉쭉쭉쭉쭉쭉쭉 가봐. 어지럽네. 문법적인 것만 선생님이 봐줄게요. 자, 연구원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접속사 that이에요. 왜요? 선행사 없고 뒤에 선수들은 뭐예요? 뒤에 완전해야지. 아, 여기 less than 한 다음에 여기 are 중요하다 그랬지? 덜 참여하는 경향이 있어 할 때 participate to 다음이니까 동사 원형이지. 그리고 participate는 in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acceptable이야, unacceptable이야? Unacceptable입니다. 뭐하는 용인될 수 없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행위에 참여할 가능성이 덜합니다. 역시 선수들이 누구보다? 일반인이 그러는 것보다. 그쵸? 하지만 도덕적 추론 분별력이라든지 훌륭한 스포츠맨 행동, 스포츠맨으로서의 행동은 seem to 이렇게 해야 되죠. seem to 뭐 하는 것처럼 보여? 줄어드는 것처럼 보여요. 뭐 하면서? 선수들이 진전하면서 더 나아가면서 어디로 up되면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더 뭐한 경쟁이 심한 수준에 이르면서. 부분적인 이유는 뭐예요? 얘 뒤에는 주어 동사, 얘는 전치사라서 뒤에 뭐예요? 이렇게 보니까 emphasis, sis가 명사거든. 그러니까 전치사 얘가 돼야 되죠. 그치? 뭐가 뭐를 더 강조해? 자꾸 이제 승리에 대한 강조. 이것 때문에 맞니? 따라서 이기는 것은 can be 이렇게 돼야 되죠. 양날의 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에? 인격성 뭐죠? 인격을 키움에 있어서, 인격 교육에 있어서. 어떤 선수들은 이기고 싶어. 근데 so much야. 이기는 건 셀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얘는 셀 수 없고 얘는 셀 수 있는 거니까 얘는 안 되죠. 너무 많이 이기고 싶어서 so that, so that 너무 중요하다 그랬죠? 선수들이 거짓말도 하고 뭐에 속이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해요. and를 앞뒤로 동사 원형 팀의 규칙을 깨기도 합니다. 그쵸?
그런 선수들은 뭐를요? 바람직하지 않은 어떤 성격 특성을 키우는데요. what은 안 돼. 왜? what은 안에 the thing which라는 the thing이라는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성격 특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that이죠. 그리고 can으로 하니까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지. 그치? 이런 특성을 키우는데 뭐 할 수 있어? 능력을 강화할 수 있는데 어떤 능력? 이길 수 있는 능력. 근데 어떤? 단기적으로. 이건 마이너스라는 거야. 하지만 여기 이제 플러스가 나와. 만약 여기 마이너스잖아. 단기적인 거니까 마이너스지. 근데 선수들이 뭐 하면, 이것도 중요. 선수들이 유혹은 유혹인데 뭐 할 유혹 요거. 그치? 능력은 능력인데 뭐 뭐 할 능력처럼 유혹은 유혹인데 뭐 할 유혹? 이기고자 하는 유혹에 저항해. 근데 어떻게? 너무 중요하다. 정직한 방식이야, 부정직한이야? 부정직한이죠. 그치? 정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이기고자 하는 유혹에 뭐 하면, 저항할 때 선수들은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긍정적인 성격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특성은 뭐 돼요? 요게 돼야 되죠. 여기 S 있으니까 복수니까 이거죠. 평생 지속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캐릭터라는 것은 학습된 행위이고 공정함의 페어플레이 정신이 단수니까 develops죠. 키워집니다. 발전됩니다. 발달합니다. 언제? 코치들이 계획을 가르치겠다라는 계획을, 그러한 교훈을 가르치겠다라는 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웠을 때 이런 겁니다. 맞니? 오케이. 여기.